이번 그 백십삼 기 칼세미나에 아프리카 서부에 있는 가나에서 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다녀가셨습니다. 아, 지난 두 달 전에 한 이월쯤에 저희 교회에서 그 우리 교회 팀이 가나를 방문해서 아, 그쪽에서 그 나라에서 제자훈련 컨퍼런스를 진행했는데요. 그곳에 그 나라의 그 노예 성이라는 아, 곳이 있습니다. 노예 아, 섬이 아니라 노예 성이거든요. 노예 캐슬. 그 성에, 그 노예 성이 뭔가 하면은 노예 상인들이 아프리카 사람들을 잡아서 어, 그 성에 가둬놓고 북미로 남미로 인도로 세계 여러 곳에 노예를 이제 팔아넘기는데, 아, 바로 그 성에 가둬놓고 거기가 그 노예 무역을 하는 전초 기지였다라고 합니다. 저는 너무 멀어서 피곤해서 못 갔는데, 어, 우리 팀들이 다녀오셨었습니다. 아, 그렇게 노예로 팔려서 새로운 땅으로 옮겨가더라도 여기보다는 더 나을 것이다. 아, 어떠, 그 어떠한 힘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라는 그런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노예들이 떠났다라고 합니다. 오늘 그 설교 제목 누가 예루살렘에 사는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느헤미야를 제대로 읽지 않고 그 당시의 정황을 모르고 어, 제목만 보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였고요. 또 솔로몬의 성전이 한때 있었던 곳이었죠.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렸던 찬란한 도시였기 때문에 어, 그런 꿈의 도시에는 어떤 그런 부류의 사람이 살았을까라고 하면서 매우 긍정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느헤미야에서 이 시기에는 예루살렘이 그런 영광스럽고 찬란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그 바벨론에게 망하여서 이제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귀환이 돼서 돌아오죠. 하나님이 때가 차서 본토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 제삼 차 귀환 때의 이야기입니다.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 세워지고 또 예루살렘 성이 재건됐기는 했지만 예루살렘은 다른 지역보다도 더 폐허가 되어 있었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적었습니다. 오늘 우리 그 자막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은요, 느헤미야서 칠 장 사 절에 보면은 아, 그 성읍은 광대하였지만 주민은 적었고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살 집이 많이 없었던 것이죠. 어, 이스라엘의 수도였기 때문에 바벨론이 어, 쳐들어왔을 때 더 집중적으로 파괴를 했고요. 아직까지 살 집은 물론이고 사회 기반 시설이 마련되어 있지가 않아서 사람들이 사실 들어가서 살기를 꺼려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집이 있긴 있지만 물도 안 나오고 도시가스도 안 들어오고 버스도 없고 지하철도 없고 어, 사는 게 여간 불편, 불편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누가 예루살렘 향해 가야 되느냐, 아, 그런 어, 질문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 더구나 이스라엘은 지금 이 상태가, 이 상황이 국방력이 제대로 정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안보적으로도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태였죠. 만약 적들이 다시 이스라엘을 쳐들어온다면 어디를 쳐들어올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저 지방에 있는 작은 산골짜기 마을을 쳐들어갈까요? 아니면은 모든 리더들이 있고 그리고 모든 그런 그 정치가들도 있고 모든 것이 핵심에서 돌아가는 수도를 다시 쳐들어올까요? 수도겠죠, 그죠? 공격 대상 일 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북한이 가끔씩 남한을 향해 포를 쏘기 시작하는데 동해안으로 쏘기도 하고 뭐 서해안을 쏘기도 하고 바다를 향해 쏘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데 정말 북한이 다시 전쟁을 일으킬 의향이 있다면 바다를 향해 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삼성동을 향해서 쏠 것이고요. 용산 미군기지를 향해 쏠 것이고요. 여의도 국회의사당이나 종로 중심지를 향해 포를 쏘겠죠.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을 공격을 한다면 당연히 지도자들이 있고 중심지 역할을 하는 예루살렘 성읍을 다시 공격해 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들어가 산다는 것은 사회 기반 시설이 없어요. 인프라가 없습니다. 인프라스트럭처도 없고 불편하고 위험하고 일상생활에 불편한 것뿐만이 아니라 목숨의 위협까지도 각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누가 예루살렘에 들어가 살까 하는 질문에 봉착된 이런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셨고요. 분명히 예루살렘 성읍을 다시 재건해라, 성읍을 다시 재건해라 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 그것은 하나님 말이고 그거는 하나님 말씀이고 지금 나는 내 가족들과 안전하게 안락하게 살고 싶은데 누가 그런 수도에 들어가서 살고 싶겠습니까? 그냥 저 산골짜기 마을에 가서 양이나 뭐 염소 한 일이백 마리 키우면서 어, 목양을 이렇게 하면서 양이나 치면서 안락하게 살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오히려 나의 내 가족에게도 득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아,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살게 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 부류는요, 일 절에 나오는데 백성의 지도자들입니다. 족장들입니다. 지도자들은 당연히 불편함, 뭐 위험 있겠지만 그것을 감수하고 솔선수범을 보여야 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싫어도 가야 되죠. 예배 다시 회복하고 성전 건축하고 정치적인 시스템을 다시 다 세팅하고 당연히 지도자들은 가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순종도 기특하게 보셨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류가 나오죠. 두 번째 부류는 일 절 그 마지막 부분에 제비를 뽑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제비를 뽑아서 십분의 일, 그 당시에 결정을 했는데요. 한 십, 인구의 백성의 십분의 일 정도가 수도로 들어가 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도가 다 세팅이 되고 안정이 될 것이다 라는 계산이 아마 있었던가 봅니다. 제비를 뽑아서 십분의 일을 보내기로 하는데, 구약 성경 보면은 이제 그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다라고 믿는 것이거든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제비를 뽑는데 글쎄 내가 당첨이 돼버렸네요. 십분의 일이 된 거예요. 십분의 일이 뽑힌 거예요. 제비 뽑기를 해서. 어, 여기 겨우겨우 지금 팔레스타인에 와가지고 팔레스타인 이 지역에 잘 정착하고 살고 있는데 이거 제비 한번 잘못 뽑혔다가 지금 가게 된 겁니다. 아마 속으로는 좀 심한 말이기도 하겠지만 아, 재수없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내가 걸리냐, 이제 우리 식구들은 큰일 났다, 우리 죽게 됐다 라고 생각했을 수가 있겠죠. 아, 그런 생각하면서 짐을 쌓았을 것이고요. 그런데 학자들에 의하면 정 내가 너무나 싫다고 완강하게 거부를 하면 다시 제비를 뽑을 수 있게도 해줬대요. 그리고 다른 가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또 제외가 되기도 했다고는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뽑히면은 가는 것이죠. 십분의 구 안 뽑힌 사람들은 아, 나는 잘 됐다, 참 재수가 좋구나, 십 년 감수했다, 큰일 날 뻔했다라고 기뻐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아무튼 십분의 구는 가는 사람이 아니니까 지금 가는 사람 얘기하는 거잖아요. 첫 번째 부류는 지도자, 두 번째로 갔던 사람은 이 십분의 일을 뽑혀서 제비 뽑아서 가게 된 사람. 그다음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바로 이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본문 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원했던 사람들. 물도 안 나오고 도시가스도 안 들어와서 추워 죽겠는데 전기도 잘 안 들어오고 은행도 없고 슈퍼마켓도 없고 예술의 전당도 없고 사랑의 교회도 없고, 그런데 내가 자발적으로 들어가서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갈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을 충족하기, 충족해드리기 위해서 기뻐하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도록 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 내가 기꺼이 불편함과 위험을 감수하고 들어가서, 물론 내가 지도자이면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니까 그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만 안 가도 되는데 내가 자원해서 간다는 것은 내가 주님을 위해서 히스토리 메이커가 된다는 것이에요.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난 그런 사람이 되겠다 하면서 애환과 고통과 상처, 헌신, 희생 내가 내 것으로 하고 가겠다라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런 용감 무상한 사람들에 대해서 한마디로 담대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담백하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말은 쉽지만 삶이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자발적으로 고난을 선택한 사람들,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게 됩니다. 여기서 이 자원한다라는 이 원어, 나다브라는 원어의 의미는 재촉하다, 나를 자극하다, 자극하다, 감동되다, 감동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 앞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감동이 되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드린다, 헌신하다, 적극적으로 원하다, 적극적으로 원하다, 수동적으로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원하다. 십분의 일 제비 뽑혔다고 재수 없다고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는 가겠다. 적극적으로 애환과 고통과 상처와 헌신, 희생, 그 트로피를 내 것으로 만들겠다 하고 갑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마리아가 주의 계획에 순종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성령으로 잉태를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처녀로서 혼전에 임신을 한다는 것은 돌에 맞아 죽는 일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작정을 하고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순종하겠나이다. 만약 마리아가 싫다고 하였으면 다른 사람에게 그 트로피의 기회가 갔었을 것입니다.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백성의 지도자들, 리더들, 솔선수범 케이스도 있었겠지만 그 무엇보다도 빛나는 그런 부류의 사람은 오늘 이 절에 나와 있는 자원하여서 믿음으로 남들이 가기 꺼려하는 예루살렘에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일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이 이 절, 이렇게 자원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백성들이 축복하였다라고 합니다.
백성들이, 백성들이 축복한다는 것은 백성들만 축복한다는 것이 아니라 정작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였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람도 축복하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셔도 그걸 이룰 사람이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까? 성경에서 일어나는 물리적인 사건은 영적인 사건을 우리가 일어난다는 영적인 것이라는 것을, 그런 원리가 있다는 것을 꼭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수천 년 전에 일어난 이 일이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 오늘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 것일까? 우리 사랑의 교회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자타가 인정하는 건강한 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지금도 매우 훌륭합니다. 전 세계 두루두루 다녀봐도 정말 그 여러 교회 예배를 봐도 제가 객관적으로 진짜 우리 교회 예배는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에 와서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리고 다락방에서 삶을 점검하고 적용하고 자녀들을 신앙으로 키우고 나도 매일 아침 큐티를 하고 품위 있게 교양 있게 신앙생활하면서 만족을 하고 싶죠. 교회에 오면 천국의 예고편을 경험하면서 일상에는 모범이 되는 크리스천이 되기 위해 우리 노력을 합니다. 아주 멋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의 교회에게 도전을 하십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살아라. 여러분, 다시 질문을 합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세팅된 곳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더 희생을 하고 더 섬기고 더 주고 더 고생하고 때로는 오해도 받아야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사랑의 교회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사역과 꿈과 비전, 우리가 삼키기에는 마냥 달콤한 꿀물이 아니라 거친 음식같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제자훈련의 국제화, 피 흘림이 없는 복음적 평화통일, 글로벌 인재 양성, 대사회적 책임, 이런 사 대 비전은 현장에서 얼마나 많은 값을 치러야 하는 것인지 담임 목사님도 아시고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알고 있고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또 하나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이런 감, 이런 사역들을 감당할 수 없는, 있는 교회가 많이 없는 이때에 이런 엄청난 사역들을 우리에게 맡겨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교회 중직자이시니까 어쩔 수 없이 동참하시겠습니까? 제비 뽑혀서 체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동참하시겠습니까?
제비 뽑혔지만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다른 사람에게 다 책임을 떠넘기시겠습니까? 아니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자발적으로 고난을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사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주님을 사모하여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자발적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지난 육 년 동안 우리 공동체를 다듬고 깎고 빚으셔서 영적 군사로 재훈련시키셨다라고 믿습니다. 그 터널 지나오면서 우리가 한숨도 쉬었고요, 정말 고통스러웠고요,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과정들이 있었지만 한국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세계 곳곳의 수많은 교회들이 지속적으로 우리를 바라보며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온전한 제자훈련 목회 철학, 목자의 심정, 목회 철학으로 훈련된 사랑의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풀무불을 견디고 극복한 이 모습을 보며 귀로도 듣고요, 그래서 눈으로 보기도 하고요, 우리에게 이제 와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향해 함께 달려나가자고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어, 그 화면 좀 준비해 주시겠습니까? 어, 사실 저도요, 어, 하나님이 우리 교회 앞에 펼쳐놓으신 사역이 너무나 광대하고 높아서 이게 과연 가능할까라고 어, 의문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발을 내디뎠다가 혹시 과연 어, 이 일을 이루시기는 할까라고 두려울 정도로 엄청난 그런 큰 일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어, 점점 느끼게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저는요, 사 대 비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사역을 정말 우리가 감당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우리 교회가 너무 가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하나님의 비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 예산 다 써도요, 우리 모든 인적 자원을 다 써도 힘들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림 보여주십시오. 아, 이것은요, 그 구글 얼스에 그 미전도 종족이 좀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저 빨간 점 보시, 보이십니까? 아프리카 쪽에 빨간 점 하나하나가 다 미전도 종족입니다. 이것은 복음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하나 클릭해서 들어가면 몇 명이고 인구가 몇이고 그 종족이 다 나오고요. 초록색은 상태가 좋습니다. 그나마 자기네들이 원하는 그런 언어로 성경을 볼 수가 있고 교회를 갈 수가 있고 핍박을 안 받는 그런 곳이고요. 빨간 점은 좀 상태가 안 좋죠. 그리고 이 초록색과 빨간 점 사이에 주홍색, 노란색 여러 가지 그런 그 베리에이션이 있습니다. 상태들이 있습니다. 아, 인도 쪽도 한번 가보시겠어요? 인도랑 동남아시아 쪽 같이 좀 보여주시고요.
티벳, 저기는 뭐 점들이 엄청 많이 있죠. 네. 어, 이것을 참 그 미국 분들이 여호수아 프로젝트라고 그래가지고요, 이미 미전도 종족을 다 알아놨고요, 거기 교회를 다 세고 그 상태를 지금 파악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컴퓨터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저 빨간 점들이 점점 초록색 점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유럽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유럽은 다 초록색일 거라 생각하시죠? 파리 좀 보여주시고요, 런던도 보여주십시오. 빨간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런던도 빨갛죠? 파리도 빨갛죠? 어, 이게요, 음, 이거는 지금 복음을 가지고 이런 점을 찍었는데, 우리가 제자훈련을 국제화하는데 만약에 제자훈련을 놓고 이런 점을 찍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 과연 초록색이 몇 개나 될까? 저는 엄청난 그런 사역을 사랑의 교회에 맡겨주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아, 이제 사진 내려, 어, 사진 찍으세요? 예, 좀 내려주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우리가 저걸 왜 해? 그런 분도 계시겠죠. 아, 우리가 예루살렘 왜 들어가 살아? 아, 그거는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고, 융통성이 없어 사람이. 그걸 살라고 들어가 진짜 이주해서 가냐 거기를? 이렇게 말씀하실 분 있으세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아, 그거는 우리가 교회 멋있게 지어야 되니까 시계 종탑 위에 십자가 뒤에 멋있게 우리가 딱 새겨놓은 거고, 그걸 진짜 우리가 하, 하는 거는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혹시? 온 세계 열방 민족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고 제자를 삼아 주님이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 그거는 그냥 박아놓은 거고 멋있게. 저기를 우리가 왜 가? 유럽을 왜 가? 동남아를 왜 가? 아프리카를 왜 가? 아, 저렇게 복음 전파되고 있는데 또 제자 훈련은 왜 해? 그런 거를. 이게 우리 이야기가 아닙니까? 어, 그런데 지금 감사한 것은요, 그나마 이 교회를 우리가 세워놓고요, 강남 예배 시, 그 당 시절과는 달리 이 글로벌, 글로벌 플랫폼으로 쓰임받기를 기도했더니 아프리카의 교회 지도자들이, 미국 교회의 지도자들이 우리 교회에서 처음 만나서 서로 명함을 주고받고요, 비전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보고 용기를 얻고 같이 시너지 그 효과를 내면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교회 목사님들이 동남아 교회 목사님을 사랑의 교회 와서 처음 만나 복음주의 교회의 쇠퇴를 제자훈련을 접목해서 막아내자라고 다짐을 합니다. 우리, 오히려 우리에게 도전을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자기네 자신들을 서로 사랑, 칼, 알룸나이라고, 우리는 동창생들이라고 자기 자신들을 그렇게 칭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우리 교회 뭐 잘하는 거지, 나는 영어도 못하고, 아, 나는 뭐 제자훈련에 국제화하고 뭐고 나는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사역이 성장하기까지 우리 교회 안팎으로 수많은 분들이 내가 그 예루살렘 들어가 살겠다라고 다짐하시고 헌신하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 자리에 또 서 있는 것입니다. 세미나 때 외국 현지에서 목사님들 공항에서 픽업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그분들 섬기면서 또 이런저런 삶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간증하는 것, 이것이 그분들에겐 가장 큰 교훈이 됩니다. 그 엄청난 모습을 확인하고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단선으로 지방에 있는 수많은 교회 가서 섬기면서 제자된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도로 중보해 주신 성도님들의 눈물은 이런 모든 사역에 가속도가 붙게 만들고 계십니다. 두 달 전에 가나에 갔을 때 제자훈련 컨퍼런스를 했는데요. 현지 교회 목사님들에게 가장 그분들의 마음을 가장 흔들어 놓았던 것이 뭐냐면은요, 저희 교역자들의 강의도 아니었고요. 그 영국에서 오셨던 그분들, 칼세미나 참석하셨던 목사님들, 그분들의 관점에서 본 사랑의 교회의 제자훈련, 그것도 아니었고요. 바로 우리 교회에서 가셨던 순장님들의 간증이었습니다. 영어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 텍스트를 사전에 연습도 하고 번역을 해서 그 영어를 띄워놓으면서 읽으셨는데요. 커뮤니케이션은 됐죠, 그분들한테. 그분들이 엄청나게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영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문제는 영어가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발적으로 내가 예루살렘에 그 뛰어들어가서 살겠다, 그 모습을 보여줄 때, 다른 분들이 그 모습을 확인할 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불편하고 위험하고 참 살기 힘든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살겠다고 발을 내딛는 그 순간, 믿음의 씨앗을 뿌리는 그 순간 물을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싹이 나게 하시고 큰 나무가 되어서 그 가지에서 많은 새들이 깃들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의 교회에 펼쳐놓으신 사역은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크기 때문에 저는 점점 작게 느껴지지밖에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사랑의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불편을 감수하고 희생을 감내하고 예루살렘에 과연 들어가 살 수 있겠는가? 그런 마음을 모든 분들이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불편하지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 살기를 결단하시는 그런 때가 꼭 오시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것이 결단하신 다음에 계속 유지해서 나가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자발적으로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일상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복을 받는 그런 담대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종이 오늘 잠시나마 느헤미야 말씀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사랑교회와 같이 작고 연약한 교회에 선택하셔서 지난 육 년간 연단하시고 더 크게 쓰시려고 준비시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때가 참에 우리 교회 주님께서 펼쳐놓으신 수많은 그런 사역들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비록 불편하고 희생을 감내해야 되지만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복을 받는 그런 담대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와 간구 우리 생명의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